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한화생명에 대해서 분석해 보겠습니다. 한화생명이 거의 한 주가가 7,000원에서 거의 막 8,000원 이런 상당히 고점에서 지금 굉장히 오랫동안 있었어요. 한화생명이. 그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2018년도죠. 거의 5년 전 악몽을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2018년도에 어떠한 기업의 악재가 있었는지 2년 6개월 정도 주가가 빠졌어요. 그래서 바닥이 거의 뭐 굉장한 뭐 있을 수 없는 가격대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 가격대가 거의 뭐 1,000원에 거의 동전주가 된 거죠. 동전. 이 1,000원 이하는 동전주라고, 코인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가 한번 주가가 굉장히 많이 심하게 뭐 올라왔다고 볼 수가 있는데, 이런 것은 뭐라고 얘기하면 한마디로 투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런 차트 영상을 보고 우리가 계속 던진다. 이 누가 던졌습니까? 이게 바로 공매도 세력들이 던졌다. 공매도는 누구죠? 여기 나오잖아요. 벌써 매수 상위, 모건 스탠리 이런 다 공매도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모건 스탠리가 오늘 또 얼마나 또 던졌는지 이쪽에 보면 모건 스탠리가 좀 사들이고 있어요. 뭐 던질 때는 심하게 던지고 뭐 살 때는 뭐 시원하게 또 굉장히 뭐 박력 있게 사들이고 있다. 모건 스탠리가 매수 상위 3위권에 지금 올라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헤지펀드들이 거의 공매도로 던졌다. 거의 4,000원 이하에서 상당히 심하게 던졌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가가 이렇게 바닥을 찍었다는 것은 어떤 의미죠? 거의 개인들이 상당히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떨어뜨리려고 하는 하나의 주가의 큰 세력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세력이 아니고서는 이런 종목을 이렇게 떨어뜨릴 수가 없어요. 자, 2960원의 장이 지금 종료가 됐는데 시총이 2조 5천억 정도 됐다. 신용이 0.41%, EPS가 한 주당 844원 정도 영업이익을 내고 있다. 이거 보면은 8억 6천만 주가 정도 상장돼 있죠. 자, 외국인이 8.47% 정도 갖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외국인이 좀 더 사들이고 있는 그런 모양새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매수 상위 종목에서 모건 스탠리가 있다. 그럼 외국인이 사들이고 있다. 거의 한 1년, 2년, 3년, 3년 만에 외국인이 다시 돌아왔다. 이렇게 집 나간 며느리가 다시 돌아왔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얼마 만에? 3년 만에. 자, 그래서 기업의 분석을 한번 조금씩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 한화생명은 이 보험 수익률이 거의 61% 정도 차지하고 있죠. 그 다음에 기타 영업수익 또한 11%. 근데 기타 영업수익이 이게 8%, 10%, 8%, 11% 약간 들쑥날쑥해요. 이자 수익률은 거의 뭐 11% 두 자릿수를 차지하고 있고, 생명보험, 생명보험 이게 시장 점유율이 상당히 높아요. 34% 정도, 22%, 18% 정도 차지하고 있다. 34% 정도 차지하고 있다는 것은 굉장히 뭐 훌륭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다 보면 뭐 독점으로 갈 수도 있어요. 자, 이렇게 보면 여기서 보면 이거 한번 또 봐야 될 것 같아요. 손해보험 업이 여기 보면 17조 5천억 정도 지금 하나 손해보험 자산을 갖고 있나 봐요. 자, 재무제표를 우리가 한번 눈여겨봐야 되는데 2020년도에는 영업수익이 26조 정도 나왔죠. 2021년도에는 27조. 여기까지는 뭐 그렇게 큰 변동이 없었어요. 근데 2022년도 작년 4분기만 해도 33조 정도 나왔어요. 굉장히 한 6조 정도가 이렇게 up됐다. 매출액이 상당히 많이 업그레이드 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자, 이렇게 33조 정도의 영업수익을 냈다는 것은 어떠한 영업 비밀이 있었나 봐요. 자, 이 스크린을 우리가 파악을 해야죠. 자, 그런데 영업이익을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2020년도에는 3,400억 정도인데 2021년도에는 1조 3천억 정도 났어요. 아주 훌륭하죠. 근데 여기서 보면 2022년도에 영업 수익이 33조 정도 됐는데 영업이익이 7천억 정도밖에 안 나왔어요. 근데 2023년도에는 벌써 2분기인데 9,200억 정도. 야, 그럼 벌써 이렇게 되면 한 2조 정도 영업이익이 나왔다. 보험회사 치고 상당한 영업이익을 2조 정도 냈다. 그러니까 뭐 외국인들이 이제 몰려들고 있는 거죠. 외국인의 이 헤지펀드는 하이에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이에나들이 한번 30km 이내에 후각이 뛰어납니다. 개과 동물이죠. 자, 여기서 보면 또 재무 비율을 한번 봐야 되는데 이 한화생명의 이 단점 하나가 뭐냐면 이 주주들에게 배당금을 주고 있지 않아요. Multifactor 스타일 분석 보면 value, 기업의 가치는 상당히 훌륭해지고 있다. 이렇게 지금 그래프가 나와지고 있죠. 거시경제 민감도 나오고 있는데 수익 건전성도 지금 multifactor 스타일 분석에서 나오고 있어요. 근데 배당성 여기가 그래프가 올라와 줘야 되거든요. 근데 올라오고 있지 않아요. 지금 이게 단점이다. 그리고 AI quant 기술 평가에선 다소 고평가되어 있다. 주가가 좀 빠르게 올라오고 있다. 이렇게 이걸 볼 수가 있어요. 배당금은 2020년도까지 한 주당 30원 주고 있다가 1년, 2년, 3년째 지금 주고 있지 않네요. 올해 배당을 줄 거라고 지금 애널리스트 분들이 굉장히 많이 리포트를 쓰고 있다. 컨센서스를 한번 읽어봐야 될 것 같아요. 그 증권사에서 보통 한화생명을 지금 적정 주가가 3,500원 나왔어요. 4,000원도 나오고 4,000원도 나왔어요. 4,500원도 나왔네요. 한화투자증권에서는 자, 이렇게 4,500원 정도 나왔으니까 여기서 마이너스 30% 정도 잡아야 될 것 같죠.
자, 이 애널리스트의 이 보고서를 잠깐 읽어봐야 될 것 같아요. 보고서를 요약해 놓은 건데 여기서 보면 배당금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썼어요. 배당금을 줄 거다. 배당금을 줄 거다. 지금 배당금 안 주면 안 되죠. 그리고 2023년 신계약 CSM을 확대 기반으로 주가 상승 기대 이렇게 나오는데 요걸 제가 한번 분석을 한번 해봤어요. 보니까 이게 어떤 거냐면은 대부분 보험사처럼 사업비, 가정의 성과금을 반영하는 것은 보험사의 수익성 지표인 계약 서비스 마진, 이 마진율이죠. 어떠한 기업이든 무엇을 뭐 금융업이든 마진율이 있거든요. 이걸 CSM이라고 하네요. 마이너스를 작용합니다. 이렇게 나왔어요. 요 CSM의 이 마진율이 굉장히 훌륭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네요. 자, 그리고 대규모 설계사 보유한 자회사형. 근데 자회사는 요즘 보험 설계사분들이 요즘 사업자 등록증을 다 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자회사라고 볼 수가 있죠. 사업자를 냈기 때문에 GA는 이 대리점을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바탕으로 판매 채널이 굉장히 뭐 이렇게 훌륭하게 짜여져 있다. 부각되는 국면, 연말 배당 또 나오네요. 한화생명이 이제 배당금만 주면은 집 나간 외국인들이 다시 돌아올 가능성이 높다. 그러기 위해서 배당금이 언제 주죠? 12월 28일 날 그날 하루만 보유하면 내년 4월 달에 배당금을 주니까 지금 이제 찬바람이 불죠. 이제 초가을이니까 늦가을 돼서 주가가 올라가서 배당금을 타려고 샀다가는 오히려 낭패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이런 업종은 바닥에서 사들이는 게 좋습니다. 매수 타이밍이 살짝 늦은 것 같은 느낌인데 양봉이 너무 세게 올라왔어요. 2,500원에서 좀 25, 한 30%가 이렇게 좀 많이 올라왔다. 일봉 차트에서는 2,500원에서 그래도 뭐 주가를 보면은 한 4,000원까지는 올라갈 것 같아요. 지금 굉장히 좋게 올라가고 있다. 이런 종목을 우리가 배당금을 보고 일단 보험업종이 사실 사양산업이죠. 왜냐면 인구가 계속 감소하기 때문에. 근데 이제 한화생명이 이제 어디로 가냐? 해외로 많이 빠지고 있다. 그리고 또 호재가 하나 나왔어요. 한화저축은행이 매각하는데 외부에다가 매각하지 않고 자회사가 인수하는데 자회사가 누구죠? 한화생명이 인수하겠다. 이렇게 통큰 마인드를 가지고 있죠. 뭐 사람들이 스케일이 커야죠. 좀 가오 있게 하나저축은행을 매각설이 불거지는데 이걸 한화생명이 인수하겠다. 그렇기 때문에 한화생명이 오히려 몸집이 더 커지는 거예요. 공룡처럼. 공룡의 꼬리에서 바늘로 찌르면 어떻게 되죠? 공룡이 초 단위로 반응을 하나요? 한 3초 있다가 반응을 하겠죠.
이런 식으로 몸집을 점점 점점 키우는 거야. 그러다 보면 M&A 쪽으로 성공하다 보니까 이 주가가 시총이 2조 5천억인데 제가 보기에는 한 5조 정도는 가야 된다. 그럼 뭐 3천원이 한 6천원이 와야 되죠. 그럼 뭐 시총이 한 5조 정도 간다. 그러니까 여기 6천원대까지 다시 오겠는데 제가 봤을 때 한 4천원을 다시 찍을 가능성이 있다. 연말 배당금을 줄지 안 줄지 애널리스트가 계속 이렇게 얘기한다는 것은 이제 뭐 그 뉘앙스가 주겠다는 의도도 있어요. 금액은 모르겠지만은. 자, 배당금도 받고 주식 수익률도 높일 수 있는 한화생명, 앞으로 호재가 한 두세 가지가 더 있는 것 같은데 일단은 외국인들이 매수 쪽으로 돌아왔다. 이제 공매도 친 가격을 다시 더 올리려고 할 가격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한화생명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좋아요, 구독 팍팍 찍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